네, 오늘 영상은 정말 높은 고점에서 TQQQ나 SOXL, BULZ 같은 3배 레버리지를 물리신 분들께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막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80% 이렇게 물리신 분들 있잖아요. 한 달에 막 몇천만 원씩 벌고 들어오는 돈이 정말 많으신 분들이라면 그냥 지금 같은 저점에 무지성 물타기 하면서 획기적으로 평단가를 줄이시고 계좌 양전을 바랄 수도 있겠지만요. 하지만 사실 웬만한 분들은 이미 가지고 계신 돈을 다 소진한 상태에서 한 달에 들어오는 돈은 뻔히 정해져 있을 겁니다. 뭐 간혹 유튜브 영상들 보면 뭐 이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일하셔서 노동 수입 자체를 늘리시고 그렇게 번 돈으로 저점에서 더욱 많은 수량을 매수하세요. 뭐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참 답답한 소리들 합니다, 진짜. 아니 그게 말이 쉽죠. 일할 기회라는 게 그렇게 내가 마음 먹는다고 해서 바로 구해집니까? 네, 아무튼 정해진 월급으로 물타기를 해도 딱히 티도 안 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결론부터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결국 사고팔고 사고팔고 일명 4848을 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수도 있는 방법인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요즘 보면은 이 많은 분들이 좀 말씀하시는 게 아무리 높은 고점에서 물렸어도 괜찮은 종목이면 결국 기다리면 그 가격 옵니다. 그러니 무조건 존버하시고 장투하세요. 뭐 이런 말들도 많이 들리는데, 근데 이게 참 뭐랄까요, 너무 맞는 말이긴 한데, 근데 이게 절박한 상황에 놓여진 인간의 불안함과 심리를 너무 모르고 하는 소리 같아요. 절망적인 상황에 뭐라도 하면 모를까, 아무것도 안 하고 마냥 기다리면 더 불안하거든요. 뭐 한 5년이나 10년 지나고 나서 지금의 상황을 돌이켜보면 별거 아니라는 듯이 다 웃으면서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지금 지금 너무나 힘든 거잖아요. 그러니 이런 상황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한 달마다 들어오시는 수입 있잖아요. 자, 지금부터 그 금액을 활용해서 차트상 어느 정도 저점일 때 그냥 들어가세요. 네, 저점의 기준은 개인마다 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도 솔직히 들어가기 괜찮은 저점 가격이라고 봅니다. 네, 아무튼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그 당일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TQQQ를 장 초반에 30달러에 30주를 매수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운 좋게 당일에 10%가 올라서 33달러로 마무리를 하려는 것 같다 싶으면 장초에 매수한 그 30주를 종가에 그냥 과감히 팔아버리세요. 뭐 5% 수익률이어도 괜찮고 10% 이상이면 더 좋습니다. 3배 레버리지 상품들은 뭐 한 번 오를 때 10% 가까이 오르는 거 굉장히 자주 있는 일이잖아요. 3배 상품들 주가 흐름 그동안 많이 봐오셨겠지만 저 정도의 상승폭이 그렇게 마주하기 어려운 상승률이 아닙니다. 아무튼 그 당일에 샀더라도 굳이 다음날까지 기다릴 것도 없이 바로 그냥 팔아버리세요. 계좌상으로는 여전히 마이너스라 손실로 찍히겠지만 사실상 그 30주에 한해서는 손실이 아니고 10%의 이득을 본 것입니다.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늘려나가면서 평단가를 낮춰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날이 됐는데 만약 새로운 악재가 등장하거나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좀 크게 떨어진다 싶잖아요. 5%나 10% 오르는 것도 흔한 일이지만 우리 또 5%나 10% 떨어지는 것도 흔한 일이니까요.
그러면 잘 됐다 하면서 그냥 다시 또 사버리시면 됩니다. 가지고 계신 금액에 맞춰서 특정 수량만큼 사시고요. 하루 뒤던 며칠 뒤던 오르면 다시 또 그 수량만큼 바로 팔아버리세요. 지금 그나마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잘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주가가 미친 듯이 추가로 더 하락을 한다. 그럼 이건 그냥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냥 수량 좀 더 늘렸다고 좋게 생각하시고 단순 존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가까지는 너무 많은 세월이 걸리겠지만 사실 지금 주가는 역사적으로 봐도 굉장히 저점이기 때문에 물려봤자 그 금액 다시 오는 데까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겁니다. 그동안 훨씬 더 절망적인 평단가에서의 존버도 너무나 잘해오셨기 때문에 이 정도 저점 가격에서의 물리는 존버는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꾸준히 반복을 하시면 평단가가 어느새 많이 낮아져 있을 거예요. 네, 이러한 방법은 세배 상품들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고요. 결정적으로 우리는 잡주에 물린 게 아니라 결국엔 오를 수밖에 없는 초우량주 집합체에 투자하고 있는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언젠간 오를 거고요. 시간이 다 해결해 줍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방법을 쓸 때 멘탈적으로 분명히 하셔야 할 부분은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10% 수익을 보고 종가에 매도를 했는데 그 다음날부터 한동안 막 계속 올라. 뭐 20%, 30% 계속 쭉쭉 치고 나갈 경우, 이럴 때 이걸 절대 아쉬워해서는 안 됩니다. 아, 하루 이틀 더 늦게 팔걸, 그럼 좀 더 나은 수익 보고 추후에 더 많은 수량 확보와 평단가를 낮출 기회를 가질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아쉬워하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요, 이게 그런 식으로 이 방법을 대하다 보면 사람 욕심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될 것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방법의 핵심은 잦은 매매를 통해 평단가를 낮춘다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절대 아쉬워하시면 안 되고요. 아니, 그리고 그렇게 오르면 오히려 좋은 거잖아요. 그 오른 만큼 여러분들의 높았던 평단가에 훨씬 더 가까워진 거니까 굳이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잦은 매매를 하지 않고도 이미 소기의 목적은 달성을 하셨다고 보고 오히려 좋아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방법은 수량을 늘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TQQQ나 SOXL이나 BULZ를 대하는 분들께는 딱히 해당되는 방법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너무 높은 평단가를 바라만 보고 있자니 너무 절망적이고 우울하신 분들, 그렇기 때문에 뭐라도 하면서 약간의 대응이라도 하면서 좀 멘탈적으로 버티고 싶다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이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적절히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